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저에게 맞는 원서를 어떻게 고를 수 있나요? 라는 것인데요. 자, 원서를 고름에 있어서는 크게 두 가지 전략이 필요합니다. 첫 번째 전략은 처음으로 원서를 읽기 시작할 때 나에게 맞는 원서를 고르는 방법이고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전략은 첫 번째 책을 읽은 후에 그것을 기준으로 그 다음 책을 고르는 거예요. 내 첫 번째 원서를 고르는 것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리고 그게 생각만큼 간단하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 내용은 조금 더 이제 우리가 긴 시간 가지고 자세히 이야기 나눌 수 있는 팟캐스트에서 또 한번 이야기 나눌 기회 가져보도록 하겠고요. 자, 지금은 간단하게 꿀팁 한번 전달해 드린다라는 생각으로 내가 첫 번째 원서를 읽은 후에 그 다음 두 번째, 세 번째, 아니면 뭐, 뭐 내 백 번째 책을 고를 때 어떻게 고르면 편한지 좋은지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래서 오늘의 꿀팁이 뭐냐? 아주 간단합니다. 아마존을 활용해 주시면 돼요. 자, 아마존에 가셔서요. 아, 여러분들이 읽으신 그 책을 이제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. 저는 그냥 챕터 북 중에서 뭐 가장 유명한 친구 중에 하나죠. Magic Tree House 검색을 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검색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읽으신 책을 찾아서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. 그러면 뭐 이렇게 책이 나오죠. 쭉 나오는데, 아니 뭐 내가 이미 읽은 책을 검색해서 뭐 하게요. 자, 자, 여기서부터가 이제 팁인 거예요. 요렇게 이제 내가 읽었던 책을 찾으신 후에 밑으로 쭉 이렇게 내려보시면요. Frequently bought together. 자주 같이 판매가 된 어떤 그런 책 리스트가 여기 보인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물론 이제 Magic Tree House는 워낙 그 시리즈가 이제 많다 보니까 그냥 일 권을 사면 여기 일 권이거든요. 일 권을 사면 이 권도 사고 삼 권도 사더라고요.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추천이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는데 어쨌거나 요걸 이제 활용해 주실 수가 있고, 이게 아니더라도요. 자, 밑에 보면 뭐가 있냐면 Customers who viewed this item also viewed 라고 해서, 자, 이 책을 말하자면 검색해 본 사람들이 이런 것들도 검색해 보더라고요 라고 우리에게 보여주는 요, 요 섹션이 있어요. 이게 바로 꿀팁입니다. 여기 보면 이제 일 권 이렇게 있고요. 아, 요건 뭐 이렇게 일 권부터 사 권까지 세트네요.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Magic Tree House가 워낙 이제 시리즈가 많다 보니까 뭐 일 권 검색하면 이 권도 검색하고 삼 권도 검색하고 뭐 약간 요런 식으로 지금 쭉 나오는 거 볼 수가 있을 텐데 여기서 멈추면 안 되고요. 옆에 있는 요 어, 뭐라고 해야 되죠? 이거 화살표를 이렇게 클릭을 해주세요. 그럼 넘어가죠. 넘어가다 보면 자, Nate the Great 라는 책 요렇게 또 나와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계속 가다 보면 Junie B. Jones 이런 책들 다 어디서 한 번쯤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. 특히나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요런 책도 이렇게 나오는 거 볼 수가 있겠고, 뭐 A to Z Mysteries 뭐 이런 것도 다 유명한 책이죠. 요런 게 쭉 나옵니다. 어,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제 Flat Stanley 나오네요. Flat Stanley 또 제가 이제 좋아하는 책이거든요. 해서 요 책은 그럼 뭘까 생각이 드시면, 궁금하시면 클릭하면 되죠. 간단합니다. 자, 클릭해서 클릭해서 자, 넘어갑니다. 넘어가면 근데 이 책은 지금 되게 뭔가 설명이 좀 없네요. 어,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내용이 좀 없는 것 같아서 여기서 하나만 더 가볼게요. 자, 이 책 말고, 이 책 말고 뭔가 세트가 어디 없나요? 세트. 자, 아, 여기 있네요. 자, 요걸 클릭을 해볼게요. 해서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해서 들어가시면 뭐 당연히 뭐 별점 같은 거 보실 수가 있을 테니까, 그리고 이런 리뷰도 물론 영어입니다. 아, 근데 볼 수가 있죠. 아, <laughs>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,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내려보면요. 쭉 더 내려보면 요 밑에 age range, 그 나이 연령대, grade level 하면 이제 학년이죠. 요런 것들까지도 보여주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뭐 다시 한번 돌아가 볼까요? 그 Magic Treehouse로. 자, 아까 그 Magic Treehouse로 돌아왔죠? 해서 다시 쭉 밑으로 이렇게 내려보시면은 여기 어, age range도 나오고 그레이드도 나오고 Lexile Measure라는 것도 나옵니다. 요것도 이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게 책의 그 말하자면 난이도를 또 말해주는 그런 지수인 거예요. 이거 이거 이제 우리 나중에 아, 팟캐스트에서 또 한번 자세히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요런 식으로 책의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고 별점 지금 별 다섯 개죠. 그리고 customer review가 천칠백삼십사 개라는 거는 유명한 책이구나라는 거 이제 우리가 딱 봐도 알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건 뭐냐면 다시 제일 위로 올라와서 오늘 좀 왔다 갔다 합니다. 여기 보면 look inside라고 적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걸 클릭하면요. 책을 보여줍니다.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는 아니고 이제 꽤 많은 부분 책의 어떤 그런 실제 내용을 이런 식으로 보여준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이거를 읽어보면서 두 가지를 확인할 수 있는 거죠. 첫 번째로는 이게 내 수준에 맞는지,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이 책이 마음에 드는지도 직접 그래도 몇 페이지 읽어보면서, 이게 몇 페이지 읽어보면 또 감이 오잖아요. 확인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포인트는 뭐냐면요. 저를 포함해서 남이 추천해주는 책을 읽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아마존을 통해서 내가 직접 그 책을 한번 살펴보고, 그쵸? 그리고 내가 이제 읽었던 책을 기준으로 해서 Lexile Measure 같은 거 특히나 활용하실 수 있으면 당연히 더 좋기는 해요. 뭐 그 책이 어려웠다면 Lexile Measure 조금 더 낮은 곳으로, 쉬웠다면 Lexile Measure 조금 더 높은 곳으로, 요런 식으로 직접 내가 읽고 싶은 책들을 찾아가는 게 요게 또 재미가 쏠쏠하거든요. 그리고 다른 걸 다 떠나서 내가 직접 확인해보고 그리고 읽고 싶다라고 생각이 든 책이야말로 사실 수준과 상관없이 완독을 할 가능성이 더 높아져요. 왜? 취향에 맞으니까, 뭔가 재밌어 보이니까 조금 어렵더라도 이게 읽기가 수월해진다는 거죠. 그러니까 앞으로는 여러분 그냥 남이 추천했다 그래서 무턱대고 사지 마시고요. 왜냐면 원서가 그게 싸지 않습니다. <laughs> 상당히 비싸요. 그러니까 한번 살 때마다 잘 사야 되겠죠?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팁 활용해서 좋은 책들, 마음에 드는 책들 잘 고르셨으면 좋겠고요. 이런 식으로 뭔가 간단하게 궁금하신 것들 있으면 언제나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. See you soon!